예, 학생 여러분, 또다시 동영상으로 이렇게 만나 뵙게 됩니다. 속히 교실에서 만났으면 하는 마음 참 간절하지만은 또 코로나 여파로 해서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최대한 건강에 유의하면서 또 그러나 공부를 쉴 수는 없잖아요. 이렇게 동영상을 통해서 만나는 거 아쉬움이 있지만 우리 조금만 인내하고 견뎌보십시다. 자, 우리 제가 한 가지 미리 좀 부탁을 드릴게. 이제 일부 학생은 제가 이제 그거 한 것까지를 처음에 못 냈어요. 파일을 3주 분량이니까 6개잖아요. 6개를 올린 학생이 계세요. 파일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니까 제가 지금 제 강의를 듣는 학생이 두 과목 해가지고 150명입니다. 근데 150 곱하기 6개 파일 하게 되니까 파일 숫자만 해도 900개예요. 900개를 다 열어보고 제가 하는 작업이 피드백 해야 되지요. 또 점수 다 수치로 클릭을 해가지고 점수 매겨야 되지요. 온라인 출석부 재검해가지고 정정해야 되지요. 오프라인 출석부 재검해가지고 정정해야 되지요. 성적 엑셀 처리해가지고 또 올려야 됩니다. 그래 이 모든 게 이 전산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900명의 학생들에 대해서 그 적용을 다 하다 보면은요, 요거만 해도 한 4,000 내지 5,000개를 클릭을 해야 됩니다. 굉장히 정신이 집중이 되는 고도의 중노동이에요. 그래서 꼭 제가 부탁을 드리는데, 과제물이 지금 보통 이제 앞으로는 2개씩 나가잖아요. 한 시간에 하나씩이니까 2개 파일로 만들지 말고 꼭 좀 부탁드립니다. 한 개의 파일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래도요, 150번을 제가 클릭을 해가지고 다 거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또 작성을 해야 돼요. 예. 자, 우리 지난번에 정도전에 대해서 좀 살펴봤지요. 우리 조선시대의 인권에 대해서 좀 살펴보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조금 생소한 내용들이 되겠는데, 야, 조선시대에 양반님네들이 계시고 또 그 다음에 중인들도 있고 또 일반 양민들도 있고 또 그 천민들도 있었더라. 그런데 이 조선시대에도 그 유교의 틀을 깨뜨리고 뭔가 좀 신분이 낮은 사람들이 우리도 좀 봐주세요. 우리도 똑같은 사람이에요. 우리도 벼슬길에 나가게 해주세요. 왜 우리를 무시하고 천대하세요? 이런 인권의 움직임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 자, 그래서 이 칠서의 변하고 조금 어렵지요. 나중에 설명 들으시면 아무 문제 없어요. 칠서의 변하고 허균의 거사, 허균이 죽습니다. 홍길동전을 지었던 허균입니다. 자, 그 점에 대해서 살펴보지요.
자, 우리 조선시대의 신분 구조를 보게 되면은 사농공상이라 해서 선비사자, 여러분 지금 다 프린트물 갖고 계시지요? 종이 프린터로 다 프린트 해가지고 이 화면을 보시면서 설명 들으셔야 됩니다. 꼭 제가 부탁을 드립니다. 프린트물 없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교재를 별도로 구입하지 않는 대신에 이 프린트물은 반드시 구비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여기 보면은 맨 위쪽에 위로 올라갈수록 분포도가 좀 줄잖아요. 숫자가 적어요. 그래서 양반임네들이 있습니다. 문반과 무반, 문관들하고 무신들이 있지 않습니까? 양쪽이라 해서 양쪽의 클래스라 그래가지고 양반이다 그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이 수치는 대략 양반은 한 상위 10% 정도에 불과합니다. 더군다나 여성들은 벼슬길에 못 나가지요. 과거에 응시 못하잖아요. 남자들만 합니다. 그래서 남자 여자 같은 인구 비율이라고 생각을 하고 실제로 과거 시험을 보고 문신 무신의 반열에 오를 수 있는 양반 임내들은 5%밖에 되지를 않았다. 대충 한 성종 임금 때 이런 정도 통계입니다. 그리고 양반 위쪽으로는 중인들이 있습니다. 기술 쪽을 담당한다든지 향리에 낮은 벼슬을 한다든지, 또는 아버지는 양반 임내인데 어머니가 천민 출신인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양쪽이 다 양반이라야 양반 대접을 받는데 한쪽이 천민이라거나 그렇게 되면 이들을 가리켜서 이 버금 중자를 써가지고 중인, 양반도 아니고 천민도 아닌 어중간한 위치에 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주로 무슨 일을 하는가 하면은 과거를 보더라도 문신 무신의 반열이 아니라 화공이라든가 도자기를 만드는 도자기공들이 있잖아요. 잡과라고 합니다. 그런데 응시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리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서 일본으로 통신사가 가고 중국으로 사신들이 가는데 통역을 해줄 사람들, 역관들 있지요. 번역해 주는 사람들, 그것도 이 중인 출신들이 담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중인들의 경우에는 벼슬길에는 못 나갔다. 그리고 지방에 사또 밑에 이방, 형방, 공방, 예방 이런 식으로 중앙의 그 구조를 따라 가지고 6개 부서가 있잖아요. 바로 그런 사람들이 양반이 아닌 중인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저 밑으로는 또 중인 밑으로는 농민, 상인, 수공업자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정말로 인간 대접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 양반 꼬맹이가 이 어른 천민한테 야야 그랬어요.
하대를 했어요. 그래서 노비라든가 백정이라든가 무당, 광대, 창기 이런 사람들은 대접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인권 구조가 여기 양반부터 해가지고 상민들에 이르기까지는 양인, 그 다음에 요 맨 밑에 이 사람들은 천민으로 이렇게 분류가 되고, 그 다음에 상민부터 천민까지는 피지배층, 벼슬길에 못 나갑니다. 그리고 양반하고 어중간한 벼슬길에 나아갈 수 있는 한계가 있지요. 중인들까지는 이제 일반적으로 지배층으로 이렇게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저 밑에 있는 피지배층, 피지배층에서도 천민들이 해당이 되는 거지요. 자, 광해군이 즉위해가지고 5년차 되던 1608년에 등극을 했습니다. 아버지 선조 임금에 이어서 1613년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하면은 서얼들 서자, 첩의 자식들이 되겠습니다. 서얼 차별 철폐 상소가 거부를 당했어요. 우리도 벼슬길에 나가게 해주세요. 우리도 양반 대접해 주세요. 왜 우리를 그렇게 차별 대우를 합니까? 호소를 했는데 중앙정부에서 딱 차단을 해버려요. 그래서 박응서, 아버지가 박순이라는 분인데 영의정입니다. 1인 지하, 바로 왕 밑에 만인지상, 모든 백성의 우두머리 아닙니까? 아버지가 영의정이라고 해도 어머니가 천출이다 보니까 박응서라는 사람이 서자 아닙니까? 본처 소생이 아니거든요. 부대접을 받은 거예요. 벼슬길에 못 나왔던 거예요. 그래서 박응서, 서양갑, 심우영, 박치희 등등 이 사람들이 자기 자신들을 대죽자, 수풀림자, 우리는 대나무와 수풀을 친구 삼는 그러한 7명의 현자들이다, 지혜로운 자들이다. 그래서 남한강변에서 배를 타고 니나노 풍악을 울리면서 술 마시고 댄스 기생 불러다가 댄스를 추게 하고, 이렇게 무륜당 없을 무자 일륜윤자, 그까지 윤리가 뭐 필요해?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르지도 못하고 이복 형제 적자소생의 형을 가리켜서 첩의 자식인 나는 형님이라고 부르지도 못하는, 벼슬길에도 못 나가는, 늘 트집 부대접을 받는, 우리한테 무슨 윤리가 필요하리요? 우리는 그거 다 벗어났다. 그래서 무륜당으로 자처를 해가지고 이렇게 한강변에서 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돈이 필요하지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요, 소금 장수나 나무꾼으로 가장하고 있다가 지나가는 그 보따리 상들 있지 않습니까? 죽이고 빼뜨는 겁니다. 돈을 만들기 위해서 가급적이면 상, 은상, 은은 비싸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다 이렇게 겨냥을 했다가 그 사람들이 고개를 넘어갈 때 덮쳐가지고 목 죽이고 은을 빼뜨는 겁니다. 그래서 자금을 만들어야 놀 수가 있잖아요. 풍악을 즐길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게 이제 점점 점점 규모가 커지다 보니까 정부에서 이제 지목을 하는 겁니다. 이런 일이 있다며, 문경새재에서 그런 일이 있다며. 그래서 문경새재에서 체포해 들어왔습니다. 이때 이 광해군을 지지하는 북파 있지 않습니까? 대북파. 이 대북파에서 이들을 사주를 하는 거지요. 뭐라고 하는가 하면 역적모의를 하려고, 왕을 들집어내려고 우리가 이 돈을 모았습니다. 화적질을 했습니다. 그렇게 실토하라는 거예요. 역적질이 아닌데. 그래서 이때에 인목대비 선조 임금의 계비가 되겠습니다. 정실 부인이죠. 중전이지요. 인목대비의 아버지 김제남을 주모자로 지목을 해가지고요. 이 인목대비의 아들이 영창대군이거든요. 아주 어린 10살도 안 된 아이입니다. 이 아이를 왕으로 옹립을 하려고 했다. 김제남 죽여버리고 영창대군 죽여버리고, 그리고 자기 친어머니는 아니지만은 어쨌든 어머니 아닙니까? 계모 아닙니까? 인목대비를 폐모시켜버리고 서궁에 유폐를 시켰습니다. 동궁은 세자가 거하고 서궁에 유폐시켜서 출입을 딱 차단을 해버렸어요. 그리고 김제남의 세 아들, 인목대비 입장에서는 친정 세 동생들이죠. 전부 다 죽여버렸습니다. 바로 이러한 엄청난 사건이 일어나는데 7명의 서자들이 일으킨 난이라 그래서 칠서의 변괴, 칠서의 변 이렇게 말합니다. 결국 여기에 박흥서는 그래도 아버지가 영의정이라서요, 어떻게 손을 써가지고 박흥서 한 사람은 살아남습니다. 나머지 밑에 서양갑 위에 뒤에 있는 사람들 있죠, 다 죽임을 당합니다. 이게 이제 소위 요즘 말로 표현하면 인권운동에서 발단이 된 한 엄청난 사건이었다. 자, 그 다음에 허균으로 좀 넘어가 볼게요. 이 허균의 경우 우리가 그 홍길동전 많이 기억을 하고 계실 겁니다. 저도 이거를 아마 초등학교 5, 6학년 아니면 중학교 1, 2학년 때쯤 읽었던 걸로 기억이 돼요. 이 집안을 보니까 대사간 허엽의 아들이고 어머니가 예조판서의 따님이고, 또 그리고 허난설헌 있지 않습니까? 누이 동생입니다. 여류 시인으로서 아주 유명한, 옛날 우리 국어 시간에 공부했던 거 아닙니까? 중고등 때. 그리고 이분은 참고적으로 천주교인이에요. 유학자이면서 천주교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자유, 평등, 평화, 인권 이런 개념을 이제 머릿속에 주입을 하는 거지요. 옳구나, 내가 글을 읽어보니까 이 주장이 옳지 않느냐. 그래서 마음에 엄청난 개혁이 일어났던 허균인 겁니다. 허균이 형조 판서까지 하게 됩니다. 판서예요. 정이품이 되겠습니다. 최고의 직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런데 결국 이 허균은 처음에 기대감이 컸대요. 광해군이 선조의 둘째 아들 아닙니까? 인목대비가 아들이 없어요. 영창대군은 저 훗날에 태어나고. 그래 이 인목대비 선조 임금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임해군하고 광해군 아닙니까? 둘째 아들인 광해군이 왕위에 올랐잖아요. 그래서 광해군은 서자 출신으로서 왕위에 올랐으니까 서자에 대한 대우가 다를 것이다. 내가 부지런히 건의도 하고 이 운동을 전개하면 많은 사람들이 나를 동조해 주겠지. 그런데 웬걸? 대북파, 광해군을 지지하는 대북파 외에는 전부 다 뭡니까? 제거를 해버리고 광해군 중심으로 똘똘 뭉쳐가지고 권문세가들이 권세를 잡고, 그리고 이 서자들도 벼슬길 좀 터주세요, 먹히지가 않는 거예요. 칠세의 변도 일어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허균이 판단을 합니다. 아하, 광해군이 똑똑한 임금이고 하지만은 내 기대에서 어긋나는구나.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이 임금하고는 힘을 합해가지고 인권운동을 전개할 수가 없겠구나. 그러면 방법은 뭐냐? 조정을 뒤엎어버리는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지난번에 그 정도전의 맹자사상 기억나지요? 민본사상이라고 하는 거, 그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여기에 현흥민이 그 심복인데, 현흥민이 사전에 불심검문에서 사로잡히게 되고, 그래서 고문을 가하니까 우리가 역적모의했습니다. 고백을 하잖아요. 그리고 기준객 기자헌 영의정입니다. 영의정의 아들인 기준객이 처음에는 허균하고 가깝게 지내다가 나중에 허균을 배신하고 허균이 역모를 꾀하고 있나이다 고에 바쳐버린 거예요. 이래가지고 사전에 탄로가 나서 결국 허균과 함께 일을 도모했던 하인준, 김계, 김우성 등 모두 다 처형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실패로 돌아가고 말지요. 자, 허균의 홍길동전, 제가 사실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아버지 마지막 홍길동이 아버지하고 이렇게 헤어지는 장면이 있거든요. 거기에서 아버지라고 한 번만 좀 부르게 해달라, 그때 허락을 해요. 그 장면이 담긴 내용인데 제가 지금 동영상 강의이기 때문에 안타깝게 그 점은 보여드리질 못합니다. 시간을 또 안배를 해야 되겠고. 자, 허균의 홍길동전을 보게 되면은 그분이 호민론, 백성들을 보호하는 거지요. 백성들을 지지해 주는 거지요. 그 호민론이라 하는 곳에서 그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천하에 두려워할 바는 백성이다. 그리고 또 무슨 말을 하는고 하면은 왕은 백성 위에 군림하는 것이 아니라 백성을 위해 존재한다. 그게 참 군주라는 거예요. 이게 어찌 보면은 앞서 설명을 했던 이 정도전의 사상하고 상당히 상통하지 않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허균의 홍길동전. 자, 세상에서 두려워할 것은 오로지 백성뿐이다. 백성은 물이나 불, 호랑이나 표범보다도 훨씬 두려운 것인데 윗자리에 있는 자들은 백성을 업신여기면서 모질게도 부려먹는구나. 자, 정치를 하는 자들이 백성을 두려워하지 않고 핍박을 하게 되면은 언젠가는 아래로부터 혁명이 일어난다. 맹자 사상입니다. 혁명이 일어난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또한 인재, 허균이 머릿속에 두고 있는 요 인재는 누굴까요? 바로 설이라는 이유 때문에 너는 첩의 자식이기 때문에 벼슬길에 못 나온다. 너는 아무리 뛰어봤자 손바닥 안에 있느니라. 그래서 등용을 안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재를 소중하게 여기지 않고 버리는 것은, 이것은 역천이다. 하늘을 거스르는 것이고 천벌을 받을 것이다. 이게 바로 허균의 인권 사상이 되겠습니다. 자, 과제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간을 한 30분 정도로 잘 안배하셔서 아래 지침에 따라 이 과제물을 한번 작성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홍길동전이 주는 교훈을 옛날 조선시대 예를 들지 말고 현재의 삶에다가 한번 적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현재, here and now, 지금 대한민국 시대에다가 적용을 해가지고 사례를 들어도 괜찮아요. 어떤 뉴스 사례도 괜찮습니다. 그렇게 해서 참 이런 식으로 모질게 인권이 유린되는 그런 경우가 요즘 세상에도 있습니다. 요거 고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호소력 있게 한번 좀 과제물을 한번 작성을 해보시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3분의 1쪽 제가 많이 요구하지 않습니다. 학생들이 또 이 동영상 강의하는 것도 굉장히 힘들 거예요. 자리에 앉아가지고. 근데 50분 동영상 강의를 하게 되면 학생들이 참 여러 가지로 힘듭니다. 그래서 제가 그 점을 충분히 헤아려서 한 25분 정도 강의하고 나머지 한 30분 정도는 이 과제물을 요구하는 겁니다. 토요일까지 사이버 캠퍼스 해당 탭에다가 탑재를 해주시고요. 제출을 해야만 출석을 인정받습니다. 제가 살펴봅니다. 앞에 온라인에서는 분명히 출석으로 나타나거든요. 근데 과제물을 제출하지 않으면 결석으로 제가 바꿔야 됩니다. 이 과제물도 전산 처리돼 있고 그 출석한 그 기호도 삼각형, 꼽표, 동그라미도 전산 처리돼 있습니다. 제가 일치시켜야 되지, 분명히 과제물 안 냈는데 출석으로 한다, 그렇게 되면은 교칙에 어긋납니다. 그래서 꼭 이 토요일까지 캠퍼스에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그래야 출석을 인정을 받고 성적 1점에 가산점이 부여가 됩니다. 자, 우리 조금만 더 하도록 하십시다. 시간이 조금 남았네요. 자, 여기에 이제 정조 임금 때, 아까는 그 광해군 때지요. 이제 정조 임금으로 좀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조선 말기 정조는 이제 한 24년 정도 통치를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1776년에서 1800년까지. 이 정조, 참 제가 보기에는 조선 역대 27분의 왕 중에서 세종대왕, 최고의 왕은 세종대왕으로 꼽습니다. 그리고 또 성종임금, 그리고 또 저는 또 이 정조임금, 이렇게 세 손가락에 꼽고 싶어요. 그걸 한 분 더 꼽으라 하면은 좀 아주 과격한 왕이었습니다만 조선의 기틀을 초창기에 완전하게 이렇게 자리를 잡아놓은, 그래서 그 아들 세종이 선군이 되도록 모든 준비를 갖춘 태종임금, 저는 그분을 또 꼽고 싶네요. 자, 정조의 서울 등용 및 노비 추세법, 요거를 이제 폐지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 서울들이 규장각 검서관에 등용이 되도록 했습니다. 자, 요거를 또 이해를 하려면 요걸 이해해야 되겠네요. 요거 다 제가 설명을 드리기는 좀 곤란하고, 규장각은 관료 기강이라든가 인재 배양 차원에서, 그 다음에 임금의 통치를 잘 옆에서 보좌해 주는 것, 그게 꼭 양반이라면 되느냐, 중인들은 안 되느냐, 서자들은 안 되느냐. 그래서 통치를 보좌해 주고, 역대 왕들의 의제, 임금이 내린 어떤 제도라든가 어떤 말씀이라든가 임금이 써놓은 글이라든가 훌륭한 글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잘 정리하는 작업, 여기에 얼마든지 서자들을 여기에 등용할 수 있잖아. 이 규장각 제도를 마련을 해가지고, 그리고 중국의 사신들을 보내가지고 수만 권의 책들을 이렇게 들여오게 됩니다. 여기에 서자들 또 글 다 읽은 사람들 얼마나 뛰어난 지식인들 많습니까? 이들이 또 달라붙어가지고 그 자료들을 잘 분석을 하고 또 분야별로 정리를 하고 또 조선 상황에 맞도록 글을 또 새롭게 작성하고, 토착화지요, contextualization, 조선의 실정에 맞도록 그 모든 것을 바꾸고 중국 거를 바로 이런 작업에 글을 읽은 서자들도 얼마든지 참여할 수 있잖아 해가지고 이 규장각에 대표적으로 박제가 많이 들어보셨죠? 박제가, 이덕무 이런 사람들을 등용을 합니다. 이 두 사람만이 아니고 많이 등용을 해요. 이런 내용들은 옛날 성종 임금 때 홍문관, 세종대왕 때 집현전, 바로 이것에 비교를 할 수 있는 기구인데 집현전이나 홍문관에는 서울 출신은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다만 정조 임금 때 이 기구들하고 서로 쌍벽을 자웅을 겨룰 수 있는 기구인 규장각에는 서울 출신들이 들어갔다고 하는 것.
자, 그래서 이 정조 때 그렇게 했고, 그 다음에 선조 때 또 이런 게 있어요. 광해군 아버지 선조 때에 요거도 저 뒤편으로 납속책이라 해가지고 흉년이 들었다, 국가에, 또는 기근이 들었다. 그럴 경우에 백성들이 굶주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신분은 굉장히 낮았지만은 내가 쌀 몇 가마니 내놓을게요, 내가 농토 얼마만큼 내놓을게요, 이거 불쌍한 사람들 위해서 사용해 주세요. 바친 사람들 있잖아요. 왕이 그걸 보고서 참 기특하구나, 훌륭한 일을 했구나, 그 공로를 인정을 해가지고 신분을 상승시켜 주구나, 너는 군대 면제한다, 군역을 면제시키구나, 그러한 제도가 있었는데 그걸 가리켜서 납속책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래서 신분이 상승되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 다음에 영조 임금 때 서얼 통청 수락 그래놨지요. 조금 내용이 어려운데 뭔고 하면은 영조 때 문관으로서 책 종류 도서관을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서 편찬에 참여하고, 그 다음에 저 신하가 뇌물받고 벼슬 팔았습니다. 나쁜 사람입니다. 탄핵을 할 수 있는 그런 언변을 주는 겁니다. 이 서울 출신들한테도 주세요. 그 영조가 처음에는 고민을 많이 했지만 그래, 그리 하도록 해라, 이걸 허락을 해줬지요. 그리고 또 영조 임금 때 서자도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르게 해주세요. 지금 우리가 이 소리 들으면 이 세상에 무슨 말이야, 아까 홍길동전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그게 조선시대 실상이었어요. 아버지라 부르게 해주세요. 또 적자소생의 형님, 이복형이지만은 서자인 동생인 내가 그분을 보고 형님하고 부르게 해주세요. 이거를 영조 임금 때에 허락을 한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자, 여기 보게 돼, 자, 그렇게 해서 서얼통청이 바로 그게 되겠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참 어이가 없는 말이지만은 이때 당시는 그게 현실이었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정조 임금 때 또 한 가지 이 연도, 해당 연도가 되겠습니다. 노비 추쇄법이라 해가지고 노비가 도망을 치잖아요. 못 견뎌가지고 막 주인이 학대를 하게 되면은 노비 문서 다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요, 사람을 풀어가지고 노비를 추적을 해서 다시 잡아오는 겁니다. 그러면 자칫 잘못하면 죽임을 당할 수도 있고 다리가 부러지거나 이런 학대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노비가 도망간 경우에는 더 이상 추적하지 마라. 정조 임금이 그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그리고 시대가 조금 흘러서 정조 임금의 아드님이지요.
8살에 왕위에 올랐어요. 이 순조 임금 때에는 공노비 제도를 왕실이라든가 관아의 밑에 있는 이 공노비들을 다 폐지하노라. 공노비들은 다 폐지한 노비면서 불태우는 겁니다. 그래서 자유를 줍니다. 그러면서 이제 노비 출신들 최하층 천민들의 숫자가 점점점 줄어들게 되는 거지요. 그리고 고종 임금 때, 요거는 이제 벌써 조선의 27번째 임금 아니십니까? 고종 임금께서 1894년에 아예 노비제 자체를 폐지시켜 버렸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는 조선시대에는 뭐 상놈이니 양반이니 이 구분이 없게 되는 거지요. 함부로 백정이라고 해서 손가락질하거나 그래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이게 고종 때 노비제가 폐지가 됐지만 사실은요, 이게 외정시대에 들어와 가지고도 상당 기간 이게 영향을 미칩니다. 제가 어렸을 때 초등학생쯤 때였을 겁니다. 그때 보면은 누구 집인지 제 이름도 기억은 안 납니다만은 저희 옆집에 노비가 있었어요, 실제로. 그래서 머슴이라고 불렀죠, 그때는. 그래가지고 1년에 뭐 쌀가마니 몇 가마니 주고요. 그래서 다 모든 일을 시키는 겁니다. 그런 제도가 저 어렸을 때까지만 해도 있었다라고 하는 거, 지금 생각해 보면은 상상도 못할 일이지만 옛날에는 이것이 엄연한 실정이었다라고 하는 거. 자, 그래서 이제 이번 첫 번째 시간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